네, 화성시 선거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신미숙 경기도의원 만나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웃는 모습이 보기가 좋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시작하면서 경기도민과 또 시청자분들, 또 지역 구민들에게 정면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신생 신도시입니다. 동탄 2라고 하고요. 동탄 4동, 5동, 6동에서 이번에 초선으로 당선된 도의원 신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정치 입문 전에는 또 시민사회 활동을 많이 하셨던데 먹거리 시민 캠페인 활동, 소비자 운동이죠. 이건 어떤 활동을 하신 거예요?
요즘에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지속가능 ESG 여러 가지 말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공정무역, 그 다음에 로컬푸드가 이제 제가 한 소비자 운동의 거의 두 큰 축이고요.
네네. 네. 아,
예, 그러니까 가까운 데 있는 농산물들을 소비자, 99%인 소비자가 사용하면 유통비라든지 탄소도 발전이 줄어들고, 그리고 당연히 신토불이 음식을 먹게 되고 또 제철 음식을 먹게 되고, 그런 전반적인 활동을 농업인들한테 하라고 하지 말고 돈을 사용하는 소비자가 하자.
음, 음, 네. 네. 음, 단계를 줄여서.
네. 네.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한 14년 정도.
예. 와, 14년이면 꽤 오랜 세월인데 매우 의미 있는 그런 일을 하시다가 이제 시의원 도전을 이제 4년 전에 하셨고 출마하시고 당선되시고 활동하셨는데 그 당시에 가족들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아, 나 이제 시의원 한번 해보겠다 이랬을 때.
우리 가족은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애 아빠한테 전화를 했었거든요.
네.
아, 집에 가서 다시 얘기하자 그러고, 애들은 진짜 한 1분 생각하더니 엄마 인생이니까 엄마가 알아서.
<laughs> 어, 음. 오, 예.
예.
네.
2018년도에 시작했잖아요. 네. 저희 아이가 지금 작은 애가 26살이거든요.
오, 그래요?
다가 20살 넘었을 때 했기 때문에 이게 고등학교 때처럼 제가 챙겨줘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니어서 그냥 엄마 인생, 엄마가 알아서 해.
예, 예. 네.
하고 나서 지금은 약간 얘기를 해요. 아, 그때 저 의견을 낼 걸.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밖에 오래 계실 줄 모르고, 예.
<laughs>
밖에서만 계속 계실 줄 모르고.
아니, 소비자 운동도 생각보다 되게 일이 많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바쁘니까 알아서 바쁘겠지 했는데,
더 바빠. <laughs> 아, 그래, 그러셨구나.
네.
예.
자, 4년 시의원 하시고 이제 도의원이 돼야겠다, 광역의원이 돼야겠다, 이렇게 좀 마음을 먹게 된 계기는 뭐가 있었을까요?
대한민국 인구가 지금 정체돼 있고 안 늘어서 걱정인데 저희 지역은 아까 말한 대로 신생 신도시여가지고 유입된 인구가 많은 동네인데 그러다 보니까 도의원 인구만큼 늘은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지역구 하나가 생기면서 네, 그러면 외부에서 영입하든지 아니면 경험 있는 시의원 중에서 도의원 도전하는 게 어떠냐 그런 지역 회의를 좀 해가지고 시의원 분들이 저희 지역위원회 4분 있었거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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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 4분 중에 네, 거기서 이제 투표로 제가 결정됐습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예. 자, 동탄이 1동부터 8동까지가 이제 흔히 말하는 동탄 1, 2 신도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거의 한 40만 가까이 되더라고요.
네.
만만한 지역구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저희 지역 4동, 5동, 6동 합치면 13만 8천 명.
와, 거의 14만이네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이제 1기, 2기 합치면 한 지역구에 그 정도 이렇게 있으니까 40만.
예. 네. 그 학교 문제, 교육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데 이 관련된 지역구 현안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급한 거는 아무래도 학교 자체가 좀 부족해요.
예. 음.
거의 콩나물 시루처럼 뒤에 아이들 그 지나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꽉 채워서 그렇게 한 반에 34명 꽉꽉 해가지고도 실제로는 학교 부족해가지고 이게 이제 비평준화, 특히 이제 고등학교 가는 상황 비평준화다 보니까 이게 민감한 거예요.
네. 네.
뭐 엄마들이 혹시 같이 중학교 다니다가 옆집 아이는 뭐 동탄에 있는 어느 학교 갔는데 내 아이는 동탄에 있는 학교 못 가면 엄마들이 예, 그러면 멀리 다니는 거 플러스 혹시 애가 공부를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니까 이제 민감합니다.
음. 멀리 다녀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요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여러 번 간담회도 했는데 일단 학교를 뚝딱 지을 수는 없어서 그래서 해법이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음. 과밀학급 문제, 결국 학교를 짓거나 뭐 증축하거나 두 가지가 있는데 향후에 좀 이런 문제들 지금 거의 한 반에 40명 가까이 들어가 있는 학교도 많다고 그러던데, 예.
많이 있어요. 38명씩. 네.
어떻게 좀 추진을 해서 해결을 해야 될까요? 예, 쉽지 않은데.
어떤 특별활동 교실들을 좀 줄여서 교실로 만들고 또 주차장, 선생님들 주차장 중에서 예, 모듈형 교실 올라올 때는 좀 놔두고 그래서 우선은 지금 현재 당장은 조금씩 해결하고는 있거든요.
좀 줄이고. 아, 네네.
뭐 증축하는 것도 시간이 걸리는 문제니까 증축 안 하고 빨리 교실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은 그래서 어떤 학교는 너무 고맙게도 선생님들 교무실 중에 뭐 예전에는 이제 교무실이 엄마들 나 학교 다닐 때는 하나였는데 지금은 중간중간에 연구교실이라 해가지고 예, 과학 선생님들 교실 그런 교실을 빼서 교실을 만들어주신 학교도 있고요.
그렇죠, 예. 아, 예, 예, 있죠. 네. 음. 네. 음.
그다음에 뭐 모듈형 교실들을 하나만 놓으려고 하다가 두 개, 세 개 나서 이제 그 교실은 특별활동실로 운영하고 특별활동실을 다시 교실로 해서 이제 좀씩 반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고교 평준화 문제도 이슈더라고요. 한 7년 정도부터 전부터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까지 뭐 화성형 고교 평준화라는 건 뭡니까?
고교 평준화 얘기를 나오면 화성은 경기도에서 거의 손꼽히게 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역별로 너무 생각들이 편차가 크세요.
음.
그러니까 동탄은 뭐 찬성인데 어디는 또 학교가 더 부족한 곳은 그래도 화성 안에서 뭐 이렇게 본인 상황으로 맞춰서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어디는 반대하시고 그러거든요.
아. 음. 음. 아, 그렇겠네요. 지역별로 차이가 좀 편차가 있겠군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예, 화성끼리 싸울 수는 없어가지고 화성형 고교평준화해서 우선은 시행할 수 있는 곳을 시행할 수 있게끔 구역을 정하자.
신도심, 구도심 다. 그러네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좀 유보를 시키고 그 대신 퍼센트를 좀 정해서 몇 퍼센트는 어떤 목으로 남겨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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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화성형 고교평준화를 좀 이뤘으면 좋겠어요.
아. 자, 그리고 이제 시의회 때 보면 경제환경위원회, 그리고 도의회 때는 경제노동위원회. 경제 분야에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지역 경제에서 좀 어려운 부분, 그러니까 지역구 내에서 좀 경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문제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싹 밀어버리고 다시 만든 동네잖아요, 동탄이.
네. 그렇죠. 예.
옛날에부터 뭐 100년 전에 뭐가 있었고 뭐죠, 서울처럼 몇백 년 전에 뭐가 있어서 하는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배드타운이에요, 저희 동네가.
음. 베드타운.
근데 배드타운은 장기적으로 보면 너무 개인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동네거든요.
음.
그러면 아침 저녁으로 뭐 서울까지 아니면 화성 어디까지 막 1시간씩, 1시간 반씩 요즘에 교통 문제 심각하니까 그 버스 뭐 예를 들어서 파업한다든지 그러면 또 그거 영향 받고.
네, 네. 음.
저는 지역 안에서 이렇게 순환할 수 있는 경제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포진하고 있지만 각자 하고 싶은 거를 지역 안에서 뭐 인큐베이터 회사도 좀 이렇게 지원되면 차려보고 아이디어도 해보고 그리고 그런 정주 여건을 만들려면 경제노동위가
음. 음. 음.
그런 사업을 되게 많이 하세요.
음.
엊그저께 ASML이라고 세계적인
알죠. 반도체. 예, 네덜란드.
반도체, 네덜란드 회사가 와서 이제 땅 파는 처음 첫 삽을 뜨는 이제 기공식을 했는데
네네.
인프라, 그러니까 인재가 굉장히 많은 동네거든요. 사람이 되게 많은데 그런 기업들이 와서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도 화성 저희 입장에서는
예.
근처에 유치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중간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경제노동위가 시의원하고 좀 다르게 도는 또 아까 말한 대로 광역이다 보니까 이번에 행감하면서 많이 들여다봐서 이제 아, 나 뭐 해야 되겠다는 생각 좀 있어가지고 재밌게 경제 쪽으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아, 그래요? 네. 아, 나 뭐 해야 되겠다. 뭐가 있었죠? <laughs> 간단하게 말씀 나온 김에.
아, 네.
예.
저희 이번에 이제 제가 시의원했을 때, 그러니까 대기업도 있지만 1인 기업, 그러니까 10인 미만의 소공인도 되게 많은 편이에요.
스타트업.
동탄은 많아요.
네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복합지원센터하고 이제 중소벤처부에서 했던 거 공모사업 해가지고 그다음에 직접 지급하고 그분들 네트워크 시스템들을 상인분들도 네트워크가 있잖아요.
아, 네. 상인분들도, 예.
예, 그것처럼 네트워크를 만들었거든요. 이제 청년 incubate 센터라든지 우리가 실리콘밸리의 어떤 부분들이 서로 그렇게처럼 하는, 요즘 저희가 이번에 동탄 5동에 지식산업단지라고 해서 굉장히 LH가 그 분당처럼 판교처럼 많이 그 인프라를 깔아놨어요.
지원 시스템 같은 것들. 그렇군요.
예, 근데 거기에 이제 입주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제 잘 채워놓으면 결국 이제 멀리 안 가서 뭐 R&D 센터도 좀 있고.
이렇게 이제 지역 경제 문제, 실리콘밸리와 같이 이렇게 스타트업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 또 교육 문제 이렇게 얘기해 봤는데요. 요거 말고 이제 다른 현안들 좀 추가로, 예, 언급해 주실 부분들이 있을까요?
현안 너무 많아가지고요.
너무 많죠? 그 중에 조금만 몇 개만 더.
너무 많아요. 진짜 많아요.
예, 시간을 참 많이 드려야 되네, 오늘.
네.
<laughs> 예.
<laughs> 제가 좀 전에 베드타운, 네, 아직 다 입주가 안 끝났거든요.
네. 예, 예. 그 얘기도 많이 하셨죠.
좀 전에 거의 뭐 40만인데 아직도 입주가 안 끝났다 보니까 화성시도 그렇고 뭔가 복지 시스템을 넣기가 좀 어려운가 봐요.
네.
전체 복지 시스템도 아직 되게 부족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그다음에 체육 시설들도 굉장히 부족해요.
네.
도로는 굉장히 잘 뚫려 있고 공원도 많고 아파트도 되게 멋지게 신생이니까 좋은 것 같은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퍼즐들이 안 맞춰져 보니까 다 어떨 때는 수원으로 와서 운동하시고
아하. 모든 니즈를 다 맞추기 어렵다 보니까, 예.
어려워요. 그다음에 할 일도 많고 당연히 교통도 뭐 교통은 이제 이익이 나야지 회사들이 들어오는데 아직 입주가 다 안 끝나니까 노선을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는 부족한데 또 낮에는 잘 안 다니세요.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이 사업성 따지면 또 어떻게 계속 밀어붙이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준공영제가 광역버스로 이렇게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예.
네. 네. 그리고 세금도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말씀을 많이 나눴지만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남은 의정활동 기간이 길다고 볼 수는 있는데 그래도 후딱 갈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어떤 목표와 좀 계획이 있을지 정면 카메라 보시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예.
어쩌다 도의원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도의원 되기 위해서 지금 교통 문제라든지 아이들 안전 문제들 그런 것도 같이 나누면서 지역사회를 가능하면 화합되게 그렇게 만들겠다는 약속도 드리면서 우리 아이들 커가고 있는 상황에 지역에 멀리 안 가고 내가 회사를 만들기도 하고 좋은 회사가 들어오기도 하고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